어, 트라우마의 문제점은 반드시 몸으로 어떤 방식으로든 그 증상을, 후폭풍을 표현한다라는 점.
영향을 끼친다. 아, 네.
그게 이제 신체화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트라우마 관련된 이제 신체화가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죠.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똑똑한 헬스케어 어떻게 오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속 편한 얘기의 마지막, 우리 저번 시간에 스트레스와 우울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눴고, 또 굉장히 사람들이 인식을 잘 못하고 있지만 트라우마 관련해서도 어차피 트라우마가 자체가 스트레스 장애이기 때문에 꼭 트라우마와 연관된 이야기는 한번은 하고 가야겠다 라고 해서 오늘 이 주제로 삼았는데요.
네. 네.
트라우마 없는 사람은 없겠죠. 우리 이천오 년도에 그 대한신경정신의학회 발표 자료에 따라도 너무 러프하긴 합니다만 국민의 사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일생, 일생 동안 트라우마 경험이 한 번은 있다.
사십에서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laughs> 너무,
너무
통계가, 아, 이게 맞나 하고 팔십에서
너무,
팔십에서 구십
아니,
구십이면
아닌가?
통계가 너무 이거 신뢰도가 너무 떨어지는데요?
이게 뭐, 그러니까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발표가 된 자료가 있어서, 어, 어,
네.
박사님, 트라우마가 뭐예요?
네. 트라우마라는 거는 이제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그 외상이란 뜻입니다. 지금 예전에는 그 그리스 시대에는 주로 이제 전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신체적 외상을 얘기했지만, 현대에는 거의 정신적 외상 경험, 그러니까 정신적인 좀 외상을 이제 통칭하는 말로 쓰이죠.
네. 네. 음, 그럼 누군가한테 이제 막 뭔가 이제 어떤 나쁜 말로 내가 이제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상처가 이제 없어지지 않고 남아있는 상태를 트라우마다.
네. 그런 정신적인 수준에서 머물러 있는 것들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고 그런 것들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네.
근데, 어, 트라우마의 문제점은 반드시 몸으로 어떤 방식으로든 그 증상을, 후폭풍을 표현한다라는 점.
영향을 끼친다. 아, 네.
그게 이제 신체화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트라우마 관련된 이제 신체화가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죠.
음,
왜냐하면 우리가 살면서 뭐 어떤 경우라도 다 한번 그렇게 충격적인 끔찍한 뭐 이렇게 사건 현장을 보는 경우라든가, 아니면 뭐 저 같은 경우는 어릴 때 밥 먹다가 성적 때문에 아버지한테 되게 밥 먹다가 혼을 나가지고 거기 있던 반찬하고 그 국들은 제가 성인이 돼서까지 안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네. 그래서 입이 짧아지셨구나.
아, 우리 아버지가 맨날 혼냈나? <laughs> 그렇지 않고는 짧아질 수가 없는데. 음. 어쨌든 뭐 그런 경험 때문에 내가 그런 걸 회피하는 그런 뭐 증상이라 뭐 현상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트라우마와 연관이 있다고 봐야죠.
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아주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과 현재의 내 증상이 잘 이렇게 인과관계를 본인도 잘 모르고 이렇게 상담하거나 치료하신 분들도 잘 연결성을 찾아서 할 수도 찾기가 쉽지 않다는 문제와 그 트라우마 질환을 가지신 분들이 웬만한 이런 신뢰관계가 없으면 얘기를 잘 안 합니다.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더 진단과 치료가 힘든 아주 그러니까 스트레스 중에서도 가장 좀 이렇게 옛날에 그 닌자 있잖아요.
음. 네.
닌자 같이 이렇게 발현되는 어,
스트레스,
아주.
증상이 그렇죠.
스트레스.
그렇게 트라우마 질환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어, 제가 이제 상담을 하는 환자분들 중에서 이제 그 되게 난치성 질병이죠.
네.
자가면역 질환.
아, 네네.
예. 그래서 이 뭐 원인을 알 수 없는 염증 반응이 계속 일어난다라고 하는데, 이게 자가 면역 질환의 원인으로서 뭘 따질 수 있냐면은 바로 이제 트라우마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계속 지속적인 어떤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서 몸에 어떤 반응이 생기고 그것이 예, 이상 이제 염증 반응이 생기면서 이제 질병화가 되는 건데, 사실 그러니까 이건 못 고칩니다.
연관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죠. 면역계에서 이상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 네, 네, 네. 그렇죠.
왜? 원인은 본인은 알아야 되는데 본인도 몰라.
그렇죠.
내가 왜 그러지? 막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참 어렵다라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극복한 게 하나 있어요.
네. 음,
트라우마를. 뭐 사소하면 되게 사소할 수도 있는데, 제가 어린 시절에 이게 집에 거실에 탁 이게 앉아 있는데요, 저녁에 갑자기 이 따만한 바퀴벌레가 날개를 막 팍 하면서 저한테 확 날아와요.
네. 어, 공격.
얼마나 무서웠는지 아 하고 이제 소리를 했는데, 그 뒤로 뭐가 이제 <laughs> 뭔가 있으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걔가.
아, 아, 날라오면 벌레, 꼭 바퀴가 아니라도 일반 벌레라도.
예, 예. 바퀴벌레는 쳐다도 못 보겠고 너무 무서운 거죠.
어, 어. 약하네, 생각보다.
예.
약한 남자네.
아, 저는 트라우마에 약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한 사십 년쯤 지나서 어떻게 이제 극복이 됐냐?
네.
어떻게 됐냐면은 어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음, 음.
얘가, 내가 왜 얘를 무서워할까? 네, 제가 이제 스트레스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거의 본질을 한번 본 거죠.
그렇죠. 음, 음, 음.
용기를 내서. 그래서 내가 도대체 얘를 왜 무서워할까?
음,
무서운 이유가 도대체 뭘까? 근데 없어요. 따지고 보니까. 그래서 얘가 나를 죽일 수 있을까? 내가 얘를 죽일 수 있을까?
그럼 내가 얘를 피해야 될까? 얘가 나를 피해야 될까? <laughs> 했더니 결국은 바퀴벌레가 나를 피해 다녀야 되는 애야.
그렇죠. 음.
그거를 이제 명확하게 좀 인지를 계속 학습을 했죠.
음.
저 혼자서 되뇌이면서 어, 내가 얘를 무서워할 이유가 없어. 얘가 나를 피해야 되는 거야. 뭔가 잘못됐어. 이렇게 이제 자꾸 교정을 해줬더니 어느 날 얘를 볼 수가 있게 됐어요.
아, 스스로 인지행동 치료를 하신 거네요?
아, 그렇죠. 예.
아, 네.
하여튼 뭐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저는.
아, 네. 바퀴벌레 따위에.
좀,
그러니까 바퀴벌레가 지구에서 가장 오랫동안 생존한 생명체잖아요.
예,
그리고 인간은 지구에서 가장 최상위에 있는 포식 동물이잖아요.
네.
한 번은 지셨다가 한 번은 이기신 거네요.
그, 타고 볼 수 있죠.
음.
근데 정말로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정말 무서웠었거든요.
어, 예, 예.
예, 그게 진짜 남았어요. 근데 사십 년 동안. 예, 그게 이제 트라우마라고 볼 수가 있죠, 저는.
음. 우리 주희 씨는 트라우마 따위는 없죠?
그건 말 이름인가요? 그러니까 그렇게 저는 지금 드, 듣고 나니까 저도 바퀴벌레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었는데 극복을 했네요.
트라우마, 본인이 생각하는 트라우마. 음. 어, 있었었어요?
네.
음.
아, 외부에서,
아니, 의식 높으신 분들은 다 일단 바퀴벌레에 좀 약한 걸로.
아,
저는, 저는 바퀴벌레 보이면 신발 벗어도 탁 때려잡는데. 트라우마에 대한 본격적인 얘기를 좀 할 텐데요. 우리가 일단 트라우마라는 외상 사건을 겪게 되면 일반 사람들은 어, 대부분이 많은 경우에 있어서 그 트라우마 사건이 아무리 충격적이었다 하더라도 뇌에서 이제 더 재통합 과정을 겪으면서 일상적 생활로 돌아옵니다.
네,
근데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제 개인이 어떻게 그 트라우마를 겪는, 겪, 이제 극복하느냐, 능력과 역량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그 트라우마에 관련된, 어, 장애가 좀 남는다고 해요.
네,
어, 이게 제가 이제 실제로 이제 상담을 했던 사례인데, 예전에 한참 그 남북과 사이가 좋았을 때 개성공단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뭐 김여정 부위원장이 나와서 개성공단 이제 철폐하고 그 막 폭파시킨 사건 기억나실 거예요.
네,
그때 이제 우리 한국 측 공무원으로 파견되셨던 분인데, 어, 해체 통보를 받고 그럼 한국으로 바로 이제 귀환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거기서 한 삼 주간의 감금 과정이 있었대요.
어,
감금이라 해서 막 윽박지르는 건 아니지만 되게 이제 어두운 곳에 좀 움직이지 못하게 한 군데 이렇게 감금하고 좀 위협적인 상황을 경험하신 분이셨는데, 한국에 또 잘 귀환을 하셔가지고, 근데 그 공포, 감금에 대한 공포 때문에 이제 트라우마 질환이 생겨서 결국에는 그, 그 공무원직을 사퇴하시고 이제 생업을 하셔야 되니까 운전을 이제 운전업, 트럭 운전을 하셨던 분인데 트럭 공간이 좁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거기만 딱 타면 그게 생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경직됐고 이렇게 긴장 상태가 계속 돼서 막 어깨에 목 통증을 호소하시고, 특히 문제는 이제 터널 같은 데 지나, 지나지 않습니까?
음.
터널 같은 데 지날 때 갑자기 옛날에 그 감금됐던 그 공간이 이렇게 이미징이 겹치면서 갑자기 이제 셧다운이 되는 거죠.
네.
눈앞이 깜깜해지고 우리가 사고의 위험이 있는 거죠.
어, 좀 너무 위험한데요. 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시다가 이제 저와 상담을 하고, 물론 저도 이제 좀 감각 훈련이라든가 아까 말씀드린 인지행동 치료의 일환인 그런 부분을 좀 잘 설명을 드려서 몇 개월 만에 본인 이제 극복하시게끔 한 사례가 있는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트라우마 그때 그 감금 기억과 지금은 아주 시-, 이제 이해하기 쉬운 신뢰를 드린 거지만 일반인들 분들, 분들도 아마 그런, 어, 트라우마로 인한, 어, 굉장히 후천적인, 아니, 후천적이라기보다는 좀 파생적인 증상들이 저는 상당히 많을 거라고 봐요.
네. 네.
이제 트라우마로 우리가 흔히 겪게 되면 우리 뇌에 있는 편도체라는, 요 편도체가 우리가 공포를 주관하는 기관이라고 하잖아요.
네.
어, 그 기관에서 계속 에너지가 몰리면서 거기에 뭔가 다 집중이 되는 상황이죠. 편도체 앞쪽에는 이제 전두엽이라는 우리가 이성적인 사고를 하고 판단을 하고 행동을 이제 주관하는 전두엽, 그, 앞, 그 중에서도 전전두엽.
네.
그 편도체 또 아래 뒤쪽 부분에는 우리 기억을 관장하는 해마라는 기관이 있고요. 변연계 또 바로 이제 위쪽에는 측두엽 있죠. 우리 이제 청각을 처리하고 주로 언어감, 언어적인 부분을 이렇게 관할하는 측두엽이 있는데, 이 뇌의 이 전체적인 시스템은 에너지가 골고루 분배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한 군데 에너지가 집중되면 다른 쪽으로는 아, 에너지 분-, 분배가 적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트라우마를 겪고 뭐 다른 중상을 겪는, 겪으신 분들은 편도체 모든 에너지가 몰리게 되면서 이성적인 사고를 하는 전, 전전두엽에 에, 에너지가 가지 않기 때문에 그 기능을 제대로 못 하겠죠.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충동적인 막 행동을 한다거나 충동적인 판단을 한다거나 감정 조절을 못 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고, 또 해마에도 에너지가 가지 않기 때문에 뭐 기억을 잘 못해요.
음.
자기가 했던 말, 뭐 그런 부분. 그리고 측두엽에 있는 것들은 뭐 청각이라든가 언어적인 부분, 그 부분도 이제 기-, 기능을 잘 못하기 때문에 잘 못 듣는다든가 <laughs> 아니면은 말이 좀 어눌하다든가 버버버 거린다든가 그런 증상들이 생기게 되고, 또 하나의 이제 가장 큰 증상은 자율신경계가 깨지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자율신경계 하면은 교감과 부교감, 예, 자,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뭐 도주 회피 반응, 그다음에 부교감 같은 경우에는 휴식 소화 반응, 이렇게 흔히 얘기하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교감신경이 항상 과활성화가 돼 있다 보니까 이 자율신경계는 시소 같은 겁니다. 그래서 교감이 이렇게 우위에 있을 때는 부교감이 조금 하락하고, 부교감이 우위에 있을 때는 교감이 활동을 안 하고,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 항상 이렇게 교감이 우위에 있는 그런 신경체계가 형성이 되다 보니까 우리가 교감을 우리가 활동할 때 많이 쓰잖아요.
음. 그쵸. 네.
그래서 항상 과긴장, 몸도 이렇게 과긴장이 돼서 뭐 호흡이 짧다든가 근육 경직이 많다든가 이제 그런 생리학적인 이제 기전 때문에 트라우마를 겪으신 분들이 뭐 호흡 문제, 심계항진, 막 심장이 따-, 빨리 뛴다, 아니면 몸이 너무 굳는다, 아니면 뭐 아까 뇌에서 이제 일어나는 그런 뭐 충동적인 행동을 한다, 말이 어눌하다, 뭐 기억을 잘 못한다, 이런 증상들이 계속 이제 파생적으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 트라우마가 이 진짜 보이지 않는 닌자 같다고 했잖아요. 상담을 하시거나 치료를 하신 분들도 트라우마를 겪으신 분이 얘기를 해주지 않는다면 그 인과관계를 연결하기 힘듭니다.
음.
어. 약사님이 항상 주창하시는 그 요산의 중요성이 하면 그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요산이 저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아니요.
어제 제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분은 그 직업적인 트라우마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회계사분인데 되게 큰 회사에 이제 전문적인 상장을 도와주고 하는 그런 회계사분이신데 몸이 되게 긴장 상태에 놓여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떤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그렇구나.
계속 이렇게 돼 있어.
네.
제가 볼 때 너무 불편해 보이는데 이분은 그게 습관인 거예요. 그냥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가, 그 대화가 끝나고 나서 나중에 이제 개인적으로 좀 만나서 얘기를 좀 했는데 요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통풍 환자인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어.
그래서 이제 이 요산이라는 거는 이게 긴장 상태랑 이제 연결이 되는데 그 긴장 상태가 스트레스와 연결되고 이 스트레스가 지속적으로 이제 가는 게 결국은 트라우마랑도 이제 연관이 되기 때문에
아, 네, 그렇죠. 결국에는 유기적으로 다 연결돼 있다는 것이 이제 사례에서도 증명이 되는 거네요.
예, 그쵸. 예.
우리 트라우마 얘기하다 보니까 아직 저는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근데 또 너무, 어, <laughs> 우리 나 트라우마 덩어리예요.
아직도 <laughs> 예.
음, 어, 요거를 조금 더 깊은 얘기를 하기 위해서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시니까 우리가 좀 이 부로 편성을 해서 그러면 이 부로, 이 부에서 이어질까요?
예.
음, 아직 안 물어봤으니까 트라우마 준비하세요. 얘기할 준비. <laughs> 그러면 우리 이 부에서, 어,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